히샬리송 사우디행 예산 승인? 토트넘 이적설 영국 최고 공신력 보도 팩트체크 총정리. 히샬리송 27. 토트넘, 이 사우디아라비아행 선택지를 이젠 고려하고 있는 듯하다. 영국의 더 부트룸은 8일 한국 시간 지난 5월 잉글랜드를 떠나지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말했던 히샬리송이 마음을 바꾼 듯 보인다. 사우디아라비아 리그팀의 관심 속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라면서 그의 에이전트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구단들과 회담을 가졌다라고 전했다. 전날 7일 영국 또 다른 매체 풋볼 인사이더도 토트넘은 앞으로 며칠 안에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구단으로부터 히샬리송에 대한 거대한 제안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귀띔했다. 짐싸, 결국 이 한마디 나올까? 히샬리송 사우디행 고려 중. 토트넘 곧 공식 제안 받을 것. 그러면서 이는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이번 달 말 토트넘으로부터 공식 제안이 들어올 것으로 보인다. 이미 히샬리송은 엄청난 급여 인상 조건이 담긴 계약을 제안받았으며 선택의 기로에 있다. 잉글랜드 여름 이적 시장은 8월 30일 마감되지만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의 이적 시장은 현지 시간으로 10월 6일까지 열려 있다. 계약이 성사될 시간은 충분하다고 덧붙였다. 지난 2022년 여름 토트넘은 거금을 들여 히샬리송을 야심차게 영입했다. 당시 에버튼에게 6천만 파운드, 약 1,052억 원을 주고 데리고 왔다. 그럴만했다. 히샬리송은 에버튼 통산 152경기 출전, 53골을 터뜨리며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눈에 띄는 공격수였다. 짐싸, 결국 이 한마디 나올까? 히샬리송 사우디행 고려 중. 토트넘 곧 공식 제안 받을 것. 그러나 그는 토트넘 합류 후 부진의 늪에 빠졌다. 기대만큼 몸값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다. 히샬리송은 2022에서 2023 시즌 모든 대회 통틀어 35경기 출전. 고작 3골 4도움을 기록했다. 이 중 EPL에서 터트린 득점은 딱 한 골이다. 그나마 히샬리송은 지난해부터 조금씩 살아났다. 2023년 12월부터 득점력이 올라왔다. 지난 시즌 EPL 28경기에 나서 11골 4도움을 기록했다. 하지만 1,000억 원의 몸값을 하려면 아직 멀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히샬리송의 이적설이 불거졌다. 그러나 그때만 하더라도 히샬리송은 토트넘에 아직 애정이 남아있단 듯 이적을 거부했다. 하지만 토트넘이 또 한 명의 최전방 공격 자원 영입에 착수하면서 자신의 입지가 더욱 불안해질 것을 염려한 히샬리송은 사우디아라비아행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최근 토트넘이 본머스의 최전방 자원 도미닉 솔랑케 D17 본머스 영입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다. 히샬리송엔 부정적인 뉴스다. 솔랑케는 과거 첼시 2014에서 2017년 와 리버풀 2017에서 2019년에서 뛴 경험이 있다. 첼시 시절 땐 임대 생활을 오래 했고 리버풀에선 자리를 잡지 못하고 2019년 본머스로 넘어왔다. 2012년부터 잉글랜드 연령별 대표팀엔 꾸준히 차출됐다. 2017년 성인 대표팀에도 다녀왔다. 지난 시즌 솔랑케는 반전의 시간을 보냈다. 2022에서 2023 시즌만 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 33경기에 나서 6골 7도움에 그쳤지만 2023에서 2024 시즌 땐 38경기 소화하면서 19골 3도움을 기록했다. 발전된 득점력을 자랑했다. 나이도 아직 20대 중반이기에 솔랑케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자원이다. 토트넘이 넘보지 않을 이유가 없다. 풋볼 인사이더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구단이 히샬리송을 영입하고 싶어하는 이유로 유명 선수를 데리고 와 리그의 노출도를 높이고자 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2. 밀당하다 이적 망할 뻔했다. ATM. 갤러거 이적 취소 후 발렌시아 MF 영입 고려했다. 코너 갤러거의 답변이 늦었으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은 없던 일이 될 뻔했다. 영국 디 애슬레틱은 8일 한국 시간 발렌시아 스포츠 디렉터 미구엘 앙헬 코로나는 ATM은 갤러거 영입을 취소하려 했다. 그리고 스페인 미드필더 하비 게라 영입을 우선했다라고 보도했다. 갤러거는 2000년생 잉글랜드 국적의 공격 중앙 미드필더다. 성실한 선수다. 전 후방을 열심히 뛰며 압박과 움직임을 가져간다. 마치 수비형 미드필더를 연상시킨다.
지치지 않는 체력과 튼튼한 몸이 눈에 띈다. 반면 미드필더로 변수 창출이 아쉽다. 공격에 가담하는 미드필더는 득점과 연계가 중요하다. 갤러거는 슈팅, 패스 모두 확실한 정점이 부족하다. 대표팀에서 활약도 있다. 지난 2017년 국제축구연맹 인도 월드컵 잉글랜드 U-17 유소년 대표팀으로 우승했다. 또 지난 2022 카타르 월드컵도 대표팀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유럽 축구연맹 유로 2024도 함께했다. 모두 주전은 아니었다. 앞서 언급한 성실함 외 경쟁력이 부족했다. ATM 합류가 유력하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능통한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5일 한국 시간 갤러거가 구두로 계약 조건을 확인했다. ATM에 합류하기로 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이적 유력 시 사용하는 Here we go를 덧붙였다. 이적 실패할 뻔했다. 로마노의 독점 보도 전까지 이적이 불투명했다. 같은 날 스카이 스포츠는 ATM은 첼시 및 잉글랜드 대표팀 MF 갤러거 영입 실패를 대비해 하비 게라와 거래를 조율하고 있다라고 보도했다. 발렌시아 디렉터가 말한 내용이 이미 보도됐었다. 이어 ATM은 첼시와 갤러거를 약 3,400만 파운드, 약 592억 원 규모 계약을 합의했다. 근데 갤러거의 답변을 여전히 받지 못했다라고 했다. 소속팀 첼시도 매각이 우선은 아니었다. 그가 합의를 안 했다. 지난 2022년 첼시는 주급 삭감 대신 장기 계약을 제안했다. 선수는 낮은 주급을 거절했다. 그리고 6월 주급 인상과 2년 단기 계약을 제시했지만 거절했다. 첼시 지쳤다. 선수는 높은 주급과 장기 계약 모두 원하는 눈치다. 구단은 그가 대체 불가 옵션이 아니다. 최고 대우를 해줄 이유가 부족하다. 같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도 갤러거를 원했다. 무려 지난 1월 겨울 이적 시장부터 러브콜을 보냈다. 역시 확실한 답은 없어 무산됐다. 그 사이 ATM이 관심을 보여 구단 합의가 이뤄졌다. 그러나 또 갤러거는 묵묵부답이었다. 로마노에 따르면 ATM이 관심을 접기 직전 갤러거는 합의했다 라고 한다. 침묵이 조금만 길었으면 ATM 이적을 앞둔 갤러거는 지금 없을 수 있다. 3. 여기가 마드리드입니까? 이제 1200억 사나이 된다. 비행기 예약 메디컬 테스트 플러스 계약 5일 안에 진행.
훌리안 알바레스, D24, 가 스페인 비행기를 탈 것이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연고지 스페인 마드리드로 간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능통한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9일 한국 시간 알바레스는 일요일에 비행기를 탄다. 의료 테스트는 월요일에 예약했다. 그와 에이전트는 마드리드에서 5년 계약을 체결할 것이다라고 밝혔다. 또 로마노는 훌리안 알바레스 G14는 ATM으로 이적한다. 맨체스터 시티는 추가금 포함 8,500만 유로 1,277억 원에 판매했다라고 전했다. 1,200억 원이다. 거래가 공식 발표되면 맨체스터 시티 역대 가장 비싼 선수 판매가 된다. 일부 축구팬은 그의 이적료가 너무 비싸지 않나? 라는 의문을 보였다. 절대 만만한 금액이 아니다. 비싸다고 단정할 수 없다. 알바레스는 엄청난 경력자다. 알바레스는 2000년생 아르헨티나 국적의 스트라이커다. 2022년 1월 맨시티에 합류해 같은 해 7월까지 CA 리버 플레이트 임대 기간을 제외하면 지금까지 맨시티에서 활약하고 있다. 특히 2022에서 23 시즌 맨시티는 UEFA 챔피언스리그, 자국 FA컵, 프리미어리그를 모두 우승했다. 알바레스는 위 시즌 49번의 공식 경기에 출전해 17득점 4도움으로 트래블에 크게 기여했다. 대표팀도 위대하다. 아르헨티나 축구대표팀으로 국제축구연맹 2022 카타르 월드컵, UEFA 유로 우승자와 맞붙는 피날리시마 2022, 남미축구연맹 2024 코파 아메리카 우승까지 대표팀으로 더 이상 들어볼 컵이 거의 없을 정도다. 지난 시즌도 그의 활약은 여전했다. 선발로만 39경기 출전해 19득점 13도움 총 32개 공격 포인트를 만들었다. 특히 리그에서 무려 31번이나 선발 출전했다. 이 기록이 와닿지 않는 이유는 엘링 홀란의 힘이다. 트래블 시즌 홀란은 50경기 52득점 9도움으로 세계 최고의 공격수였다. 지난 시즌은 36경기 37득점 6도움을 기록했다. 알바레스는 충분히 주전으로 뛰어도 부족함 없는 능력을 가졌다. 맨시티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알고 있다. 펩은 미국 투어 중 기자회견에서 그는 지난 시즌 많은 경기를 뛰었다. 만약 더 출전을 바라보고 선택한다면 생각 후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
위 사진에서 알바레스가 입고 있는 옷은 다음 시즌 ATM 원정 유니폼이다. ATM은 다음 시즌 마음가짐이 다르다. 지난 11일 구단 공식 사이트에 다음 시즌 입을 홈 유니폼을 공개했다. 유니폼 제작 디자인 및 배경은 라리가 국왕컵 우승으로 전설적인 더블 우승을 차지해 기억에 남는 1995에서 96 시즌의 경의를 표한다라고 한다. 30일 공개한 원정 유니폼도 마찬가지다. 1995-96 시즌과 같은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 모이는 넵투노 호수를 참고했다라고 했다. 무관의 아픔을 기억한다. 같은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 영광의 순간을 잊고 뛸 예정이다. 그리고 그 역사를 재현한다. ATM은 투자를 아끼지 않았다.